안녕하세요. 로지솔 물류TV 시청자 여러분. 혹시 도로 위를 달리는 화물차에 붙어있는 노란 스티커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 스쳐 지나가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는 잘 모르셨을 겁니다. 오늘은 화물 운송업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 내부 사정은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 바로 전국 24시 콜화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기업이 어떻게 대기업들의 공세에도 불구하고 화물 운송 플랫폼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게 되었는지 그 비밀이 궁금하시지 않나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풀어보시죠. 전국 24시 콜화물은 이름만 들어서는 생소할 수 있지만 화물 운송업계에서는 그야말로 절대 강자입니다. 시장 내 경쟁자들의 총 사용 시간을 모두 합쳐도 이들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하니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실감이 나시나요? 그렇다면 이렇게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난해만 해도 KT, CJ대한통운, 카카오모빌리티 등 대기업들이 화물운송 플랫폼 시장에 진출하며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무료 플랫폼을 앞세워 시장을 흔들어 놓을 것처럼 보였지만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전국 24시 콜화물은 오히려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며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첫째, 탄탄한 회원 기반. 이 기업은 유료 회원제로 운영되며 월 평균 약 9만 8천 명의 유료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무료 플랫폼 공세에도 불구하고 회원 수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이 플랫폼에 얼마나 큰 신뢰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둘째, 높은 브랜드 인지도. 도로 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노란 스티커는 이제 화물 운송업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스티커 하나로 전국의 화물차주들과 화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브랜드 파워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죠. 3. 사용자 친화적인 서비스. 복잡하지 않은 앱 사용법, 24시간 고객센터 운영 등 차주와 화주 모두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능들을 빠르게 제공함으로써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이 기업의 성과를 숫자로 살펴보면 그 저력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7% 성장하여 약 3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20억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40%에 달합니다. 플랫폼 기업으로서 이 정도의 수익률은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주요 수입원은 차주 회원에게 받는 월 회비입니다. 회비는 약 25,000원으로 회원수 증가에 따라 매출이 안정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무료 플랫폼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료 회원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이 기업의 서비스에 대한 신뢰와 만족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나타냅니다.
광고비와 마케팅 비용을 최소화하면서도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로 위의 스티커 광고와 입소문 효과를 적극 활용하여 비용 대비 최대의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는 고효율 마케팅 전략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국 24시 콜화물의 진짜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1. 커뮤니티의 힘. 화물 운송업계 종사자들 사이에서 강력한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플랫폼을 단순한 업무 도구가 아닌 소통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 상호 지원 등을 통해 사용자들의 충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2. 현장 맞춤형 솔루션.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능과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업데이트하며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사와의 차별화를 이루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3. 신뢰와 안정성. 오랜 기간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차주와 화주 모두에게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운송 업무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사용자들이 이 플랫폼을 선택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앞으로 전국 24시 콜화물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까요? 이들의 미래 전략을 살펴보면 더욱 흥미롭습니다. 1. 디지털 혁신 가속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활용한 운송 최적화, 실시간 추적 서비스 등 첨단 기술 도입을 통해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시장을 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2. 서비스 영역 확대. 화물 운송뿐만 아니라 물류 전반으로 서비스 범위를 넓혀 종합 물류 플랫폼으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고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3. 국제시장 진출 가능성. 국내 시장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 진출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한다면 더욱 큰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화물 운송 플랫폼 업계의 숨은 강자, 전국 24시 콜화물의 성공 비결과 미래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기업들의 공세에도 흔들리지 않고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는 모습, 그리고 앞으로의 도전이 정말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화물 운송 업계는 물론 물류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이 기업의 행보를 저희 로지솔 물류TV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로지솔 물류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